여러분, 혹시 믿었던 사람에게 완전히 속아본 적 있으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이 되어서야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구하는 일에만 매달리다가 정작 제 자신은 구하지 못했다는 걸 말이에요. 새벽 삼 시, 응급실 형광등이 차갑게 내 얼굴을 비춰왔다. 또 다른 응급 환자가 들어왔고 나는 기계적으로 청진기를 목에 걸었다. 박재현, 삼십팔 세. 응급의학과 전문의 칠 년 차. 매일 이 시간이면 생과 사의 경계에서 누군가의 운명을 결정해야 했다. 의사 선생님, 제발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 한 여자가 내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눈물 범벅이 된 얼굴이었지만 그 안에서 묘한 강인함이 느껴졌다. 유나라, 삼십이 세. 그때는 몰랐다. 이 여자가 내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은. 진정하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그렇게 말했다. 감정을 배제하고 냉철하게. 그게 내 방식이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수술실 밖에서 육 시간을 기다리는 그녀의 뒷모습이 계속 눈에 밟혔다. 수술은 성공했다. 응급실 복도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웃었다. 정말 감사해요. 선생님 덕분에 아버지가. 제 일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상했다. 보통 환자 보호자들은 고마워하고 떠나는데 그녀는 자꾸 내 주변을 맴돌았다. 사회복지사라고 했다. 소외계층을 돕는 일을 한다면서 내가 환자들을 대하는 태도가 인상적이라고 말했다. 선생님은 정말 멋있으세요. 이렇게 매일 사람들을 구하시다니. 칭찬에 익숙하지 않은 나는 어색했다. 응급실에서는 영웅이었지만 집에 돌아가면 그저 혼자 컵라면을 끓여 먹는 외로운 남자일 뿐이었으니까. 과찬입니다. 아니에요. 정말 존경스러워요. 그녀의 눈빛이 진실해 보였다. 아니, 그때는 그렇게 보였다. 얼마나 순진했던 걸까? 사람을 살리는 일에는 전문가였지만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건 완전 초보였던 거다. 그 후로 그녀는 가끔 응급실에 나타났다. 업무상 오는 경우도 있었고 때로는 커피를 들고 오기도 했다. 새벽 근무 힘드시죠? 이거라도 드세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였다. 어떻게 알았을까 궁금했지만 묻지 않았다. 그저 고마웠다.
누군가 나를 신경 써준다는 게. 어머니 이명숙은 예전부터 걱정이 많으셨다. 사십 년간 중학교 교사로 일하시면서 사람 보는 눈이 남달리 날카로우셨는데 늘 내 결혼 문제를 걱정하셨다. 재현아, 넌 언제 장가 갈 거니? 이제 마흔이 코앞인데. 엄마, 아직 여유 있어요. 여유? 좋은 사람 만나면 놓치지 말거라. 그런데 정작 유나를 처음 소개했을 때 어머니의 반응은 미묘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유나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앉으세요. 어머니는 언제나 따뜻하게 사람을 맞아주시는 분이었는데 그날은 달랐다. 유나가 화장실에 간 사이 어머니가 작게 말씀하셨다. 뭔가 어색하네. 뭐가요? 말투나 표정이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부자연스러워. 그때는 어머니가 과민하게 반응하신다고 생각했다. 유나는 정말 완벽했다. 예의 바르고 상냥하고 내 일을 이해해주고 내가 바라던 모든 것을 갖춘 여자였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어머니의 직감이 맞았다. 너무 완벽한 건 어디엔가 틈이 있다는 뜻이었을까. 그런데 그날 밤 나는 그녀와의 미래를 그리며 행복해했다. 이렇게 모든 게 거짓일 줄도 모르고. 그런데 그날 이후 모든 게 달라졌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 당신의 일상에 스며들 때 그 변화를 알아채시나요? 세 개월이 흘렀다. 유나는 물처럼 내 일상에 스며들어 있었다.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엔 사흘에 한 번, 이제는 거의 매일 응급실 근처에서 마주쳤다. 우연이라고 했지만 너무 자주 겹치는 우연이었다. 새벽 근무를 마치고 나오면 그녀가 기다리고 있었다. 손에는 항상 따뜻한 커피가 들려 있었고 내가 힘들어할 때면 어김없이 나타났다. 마치 내 스케줄을 꿰뚫고 있는 것처럼. 어느 날 밤 일곱 살 아이를 잃었다. 교통사고였다. 수술실에서 나온 내 다리는 후들거렸고 복도 벽에 등을 기댔을 때 차가운 타일의 감촉이 등골을 파고들었다. 그때 유나가 나타났다. 힘드시죠? 아이 부모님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최선을 다하셨어요. 그녀가 내 어깨에 손을 올렸다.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고 그 순간 몇 년간 쌓아둔 감정의 벽이 무너졌다. 누군가 내 마음을 이렇게 보듬어준 적이 언제였던가. 부모님조차 의사니까 당연한 일이라고 여기셨는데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나는 확신했다. 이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고.
그녀는 내가 그토록 원하던 모든 것이었다. 따뜻하고 이해심 깊고 내 일을 존중해주는. 여섯 개월 후 강변 카페에서 프로포즈했다. 나와 결혼해 줄래요? 네. 정말 행복해요. 그녀의 눈물이 진실해 보였다. 그때는 그랬다. 하지만 결혼 준비 과정에서 묘한 균열이 시작됐다. 유나는 예식 규모에 집착했다. 하객 명단을 확인하고 누가 어떤 직책인지 끊임없이 물어봤다. 하객이 백 명이면 너무 적어요. 굳이 부담 주고 싶지 않아서요. 인맥을 넓힐 기회인데요. 인맥? 결혼식이 인맥 파티인가? 그래도 현실적인 성격이려니 넘겼다. 더 이상한 건 돈 이야기였다. 내 아파트 가격을 물어보고 부모님의 경제력까지 캐물었다. 사랑하는 사이니까 궁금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얼마나 순진했는지. 아파트가 삼억 넘어요? 그 순간 그녀의 눈에서 뭔가 번쩍이는 게 보였다. 탐욕? 계산? 아니면 내 착각? 어머니와의 만남은 더욱 어색했다. 예식장을 한남동으로 잡았어요. 격에 맞춰야죠. 어머니의 표정이 굳었다. 화장실에서 돌아오신 후 속삭이셨다. 자꾸 내 직업 얘기만 한다. 자랑스러워하는 거 아닐까요? 자랑과 이용은 달라. 그때는 어머니가 과민 반응하신다고 생각했다. 사십 년간 교직에 몸담으신 분의 직감을 무시했던 거다. 후배 간호사 지훈의 경고도 마찬가지였다. 선배님, 뭔가 이상해요. 뭐가? 병원 사람들 신상을 너무 캐물어요. 그의 표정이 심각했지만 나는 듣지 않았다. 행복에 취해 있었으니까. 이렇게 완벽한 여자가 나를 선택해줬다는 사실에 감격해 있었으니까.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이었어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나요? 사랑에 빠지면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된다는 거. 하지만 진실은 결코 숨겨지지 않더라고요. 특히 그 진실이 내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만큼 충격적일 때는 말이에요. 결혼을 한 달 앞두고 모든 게 틀어지기 시작했다. 유나의 질문들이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다. 병원 동료들 연봉을 묻고 내 친구 태호 얘기를 자꾸 꺼냈다. 태호 씨 개업 준비는 어때요?
그 순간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 마치 뭔가 중요한 정보를 얻은 듯한 표정이었다. 운명의 날은 다음 날 점심때였다. 지훈이 창백한 얼굴로 찾아왔다. 선배님, 잠깐만요. 무슨 일이야? 어제 우연히 들었는데. 그의 핸드폰에서 유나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처음엔 믿을 수 없었다. 일 년간 사랑했던 그 목소리가 이렇게 차갑고 계산적일 줄이야. 재현이랑 결혼하면 병원 인맥도 따라오니까 든든하지. 그리고 남자 목소리. 이십 년 넘게 들어온 친구의 목소리였다. 내 빚 문제도 해결되고 재현이 순진해서 다행이야. 정말 순진해요. 저한테 완전히 빠져 있어서. 두 사람이 웃는 소리가 들렸다. 내 심장이 얼어붙었다. 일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다. 그날 밤 혼자 앉아서 한참을 멍하니 있었다. 유나에게서 문자가 왔다. 오늘 피곤해 보이시던데 괜찮으세요? 사랑해요. 사랑? 이게 사랑인가? 핸드폰을 바닥에 던져버렸다. 다음 날 태호에게 전화했다. 요즘 어때? 개업 준비가 복잡하네. 자금은? 짧은 침묵 후에 이억 정도 필요한데. 힘들어. 유나 만난 적 있어? 내 약혼자? 아니 왜? 이십 년 우정이 이렇게 쉽게 배신당할 줄 몰랐다. 거짓말을 하는 그의 목소리가 너무나 자연스러웠다. 그날 저녁 유나와 만났다. 평소처럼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다. 무슨 일 있어요? 아무것도. 결혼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거예요? 스트레스? 그래, 스트레스다. 일 년간 완벽한 연기에 속아온 내 자신이 한심해서 질문 하나 할게요. 네. 저와 결혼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녀가 당황했다. 눈동자가 흔들렸다. 무슨 말씀이세요? 사랑해서 결혼하는 거죠? 당연하죠. 하지만 그 대답도 그 눈물도 이제는 가짜로 들렸다. 일 년간 이런 연기에 속아온 나 자신이 한심했다. 사람을 구하는 일에는 전문가였지만 사람 마음을 읽는 건 완전 초보였던 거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따져 물었을까요? 아니면 더 확실한 증거를 찾았을까요? 저는 더 큰 충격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진실을 알고 나면 과거의 모든 순간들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 그 밤부터 나는 탐정이 되었다. 일 년간 놓쳤던 모든 신호들을 되짚어보기 시작했다.
유나가 내 지갑을 몰래 확인하던 순간, 내 핸드폰을 힐끗거리던 시선, 병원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보였던 과도한 관심, 모든 게 이제야 선명하게 보였다. 며칠 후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다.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꺼내신 이야기였다. 재현아, 유나 그애. 이상해. 뭐가요? 동네에서 봤거든. 한 남자랑 아주 다정하게. 가슴이 내려앉았다. 어머니의 예리한 관찰력을 무시했던 내 자신이 원망스러웠다. 사십 년간 수많은 학생들을 지켜보신 분의 눈을 믿지 않았던 거다. 그 다음 주 나는 유나를 미행했다. 평생 이런 짓은 해본 적 없었지만 진실이 알고 싶었다. 그녀는 강남의 한 카페에서 태호와 만났다. 두 사람은 마치 연인처럼 자연스러웠다. 이억이면 개업 자금으로 충분하지? 유나의 목소리였다. 그래, 재현이 통장에서 빼면 돼. 혼인신고하자마자 공동 명의로 바꿀 거야. 완벽한 계획이네. 나는 손이 떨렸다. 일 년간 진심으로 사랑했다고 생각했던 모든 순간들이 거짓이었다. 내가 환자들을 살리기 위해 밤낮으로 뛸 때 그들은 내 돈을 훔칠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다. 더 참을 수 없었다. 카페로 들어갔다. 안녕하세요. 두 사람이 화들짝 놀랐다. 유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재현 씨? 여기 왜? 우연히 지나가다가요. 태호는 아예 고개를 돌렸다. 이십 년 우정이 이렇게 끝나는 순간이었다. 태호야, 오랜만이네. 어, 재현아, 뭐 이야기하고 있었어? 그냥 안부 정도. 거짓말. 또 거짓말이었다. 나는 그 자리에 앉았다. 결혼 준비는 어때? 유나가 억지 미소를 지었다. 잘 되고 있어요. 혼인신고는 언제 할까? 그 순간 두 사람의 눈빛이 교차했다. 나는 확신했다. 이들의 계획을 정확히 알고 있다는 걸. 집으로 돌아와서 밤새 생각했다. 어떻게 복수할 것인가. 단순히 결혼을 취소하는 것으론 부족했다. 일 년간 나를 우롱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일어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날 지훈에게 부탁했다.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 어떻게요? 녹취 파일을 더 모아줘. 며칠 후 지훈이 가져온 파일은 충격적이었다.
유나와 태호의 대화는 더욱 구체적이고 치밀했다. 내 은행 계좌번호, 부모님의 재산 규모, 심지어 이혼 시 재산 분할에 대한 계획까지 세워놨더다. 재현이 바보라서 다행이야. 완전히 속고 있어. 결혼하고 일 년만 버티면 돼. 그럼 재산 절반은 내 거야. 일 년? 이들은 애초에 이혼까지 계획하고 있었던 거다. 나는 그저 이용당할 호구였을 뿐이었다. 그 순간 결심했다. 결혼식 당일 모든 걸 폭로하기로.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 이런 치밀한 사기를 세상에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마저 들었다. 여러분은 어디까지 참을 수 있으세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완벽한 복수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진실을 말할 용기를 내는 순간이에요. 그 순간이 제게도 찾아왔습니다. 본문. 결혼식 당일 아침 거울 속 내 모습은 한 달 전과 달랐다. 눈빛에 분노가 아닌 차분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오늘 모든 걸 끝낼 거였다. 예식장에 도착했을 때 유나는 완벽한 신부였다. 하얀 드레스를 입고 환하게 웃는 모습이 천사 같았다. 일 년 전이었다면 감동해서 눈물을 흘렸을 텐데 이제는 그 미소 뒤에 숨은 계산이 보였다. 재현 씨, 오늘 정말 행복해요. 저도요. 거짓말이었지만 어떤 의미로는 진실이기도 했다. 오늘 이 모든 가면극이 끝나니까. 하객들이 속속 도착했다. 병원 동료들, 의과대학 동창들, 부모님의 지인들. 모두 내 행복한 결혼을 축하하러 온 사람들이었다. 유나가 그토록 원했던 인맥들이었다. 태호도 와 있었다. 신랑 친구 자리에 당당히 앉아있는 모습이 가증스러웠다. 그는 내 눈을 피하며 어색하게 인사했다. 재현아, 축하해. 고마워. 이십 년 우정이 이 한마디로 끝나는 순간이었다. 예식이 시작됐다. 웨딩마치가 울려 퍼지고 하객들이 일어섰다. 유나가 아버지와 함께 버질로드를 걸어왔다. 완벽한 연출이었다. 목사가 혼인 서약을 시작했다. 박재현 씨, 유나라 씨를 아내로 맞이하시겠습니까? 잠깐요. 내 목소리가 예식장에 울려 퍼졌다. 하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무슨 일인가요? 목사가 당황했다.
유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모든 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나는 마이크를 잡았다. 손이 떨리지 않았다. 결혼이란 사랑하는 두 사람이 하는 거죠. 하지만 저희 결혼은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예식장이 조용해졌다. 핀 떨어지는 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이 여자는 저를 사랑한 게 아니라 제 재산과 지위를 노렸습니다. 재현 씨, 뭔 소리예요? 유나가 당황해서 말했지만 나는 계속했다. 그리고 공범이 있습니다. 제 이십 년 친구 김태호 씨요. 태호가 벌떡 일어났다. 야, 재현아. 뭔 헛소리야? 헛소리인지 들어보세요. 나는 미리 준비한 스피커를 켰다. 지훈이 녹음한 파일이 예식장에 울려 퍼졌다. 재현이랑 결혼하면 병원 인맥도 따라오니까 든든하지. 내 빚 문제도 해결되고 재현이 순진해서 다행이야. 완전히 빠져 있어서 의심도 안 해. 유나와 태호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다. 하객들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더 충격적인 내용이 이어졌다. 결혼하고 일 년만 버티면 돼. 재산 절반은 내 거니까. 이혼할 때도 위자료 받을 수 있어. 완벽한 계획이야. 예식장이 완전히 발칵 뒤집혔다. 하객들이 웅성거리고 일부는 일어서서 나갔다. 유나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거짓말이에요. 누가 조작한 거예요? 조작이요? 나는 차갑게 웃었다. 그럼 태호 씨에게 물어보죠. 개업 자금 이억 어디서 구할 예정이었죠? 태호가 말문이 막혔다. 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일 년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랑이 아니라 거래였어요. 나는 반지를 바닥에 떨어뜨렸다. 딸그랑 소리가 예식장에 울려 퍼졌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이 뭔지 다시 생각해 보세요. 돈이나 지위가 아닌 진짜 마음으로 사랑하세요. 유나와 태호는 굴욕 속에 예식장을 빠져나갔다. 하객들도 하나둘 자리를 떴다. 어머니가 다가와서 내 어깨를 감쌌다. 잘했어, 아들아. 엄마가 맞았어요. 처음부터. 괜찮니? 네, 이제 괜찮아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실입니다. 아무리 아파도 거짓으로 포장된 행복보다는 솔직한 현실이 낫더라고요. 남을 위해서만 살 수는 없어요. 결국 중요한 건 내 행복이니까요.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우리 모두 진짜 사랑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